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또 궁금해하는 주제 하나를 다뤄보려고 해요. 바로 학위 무용론입니다. 대학교까지 꼭 나와야 할까? 그 시간과 돈 들여서 정말 얻는 게 있긴 한 걸까? 한 번쯤은 해봤을 이 질문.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 현실적인 시선과 실제 사례 중심으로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최근 일본에서는 입사 3개월 만에 퇴사하는 초단기 이직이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비슷해요. 더 이상 졸업장이 안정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걸 이미 체감하고 있는 거죠. 대신 많은 사람들이 부트캠프, 인턴십, 스타트업 등으로 실무 경험을 먼저 쌓는 길을 택해요. 실전에서 쓰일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혜 기업들도 그런 흐름에 맞춰 변하고 있어요. 이력서에서 학벌보다 실질적인 경험, 포트폴리오, 실무 능력을 먼저 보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학위 없이도 먹고 사는 길은 예전보다 훨씬 다양해졌어요. 예를 들면 유튜버, 숏폼 영상 크리에이터, 프리랜서 디자이너, AI 콘텐츠 제작자, 부트캠프 출신 개발자들까지. 이들은 흔히 말하는 좋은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실제 수익을 올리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누군가는 말해요. 대학교 4년 동안 배운 이론보다 포토샵 하나 잘 다루는 게 낫더라. 실제로 콘텐츠 하나 잘 만들면 몇백만 명이 보는 세상이잖아요. 그렇다면 요즘 대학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간 학생들이 학문 탐구보다는 스펙 쌓기에 집중해요. 자격증, 공모전, 대외활동, 인턴 등으로 이력서를 채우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해요. 대학교는 이제 스펙 제조 공장 같아. 물론 과장일 수 있지만 어느 정도는 현실을 반영하고 있어요. 실제로 기업 피해보 실무 역량과 경력 위주로 판단하는 경향이 강해졌고요. 그렇다고 해서 학위가 완전히 필요 없어졌다는 뜻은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의사, 변호사, 약사, 교사 같은 전문직은 여전히 관련 학위가 필수예요. 공공기관, 국제기구, 연구소처럼 자격을 요구하는 곳도 마찬가지고요. 또한 학위는 단순한 졸업장이 아니라 어떤 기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이기도 해요. 그리고 더 넓게 보면 대학은 사회적 네트워크, 사고방식의 확장, 다양한 관점과 접촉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그래서 핵심은 무조건 대학을 가야 한다도 아니고 절대 필요 없다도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는 본인이 원하는 삶의 방향에 따라 선택하는 시대예요. 만약 여러분이 크리에이티브한 분야, 빠르게 변하는 디지털 업계에 진출하고 싶다면 그에 맞는 실무 중심의 스킬을 쌓는 게 훨씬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포트폴리오를 꾸미거나 인턴 협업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챗GPT, 노션 같은 도구를 능숙하게 다루는 능력. 이게 곧 경쟁력이 될 수 있죠. 요즘처럼 변화가 빠른 시대에는 한 우물보다도 피봇 능력, 즉 방향을 빠르게 전환하고 재정비할 수 있는 유연성이 더 중요한 덕목이 됐어요. 여기서 말하는 피봇은 원래 농구에서 한쪽 발을 축으로 삼아 방향을 바꾸는 동작에서 나온 말이에요. 사업이나 커리어에서도 피봇은 기존 방향이 잘 맞지 않을 때 유연하게 전략을 바꾸는 걸 의미하죠. 피봇 능력은 단순히 포기하고 다른 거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어떤 직장인이 기존 업무가 줄어들었을 때 단순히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새로운 업무를 제안하거나 직무를 전환해보는 것, 혹은 온라인 강의로 새로운 기술을 익혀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식이에요. 즉, 변화에 맞춰 민첩하게 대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스스로 설계하는 능력. 이게 바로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피봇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던져야 할 질문은 이거예요. 나는 왜 학위를 따려고 하는 걸까? 그 학위가 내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자산이 될까? 만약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분명하다면 학위는 충분히 값지고 유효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그냥 남들 다 하니까 불안하니까라는 이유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결국 학위 무용론은 대학이나 학위를 폄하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우리 각자가 자신에게 맞는 삶의 방향을 주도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뜻이에요. 학위는 수많은 길 중 하나일 뿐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정답은 아니에요. 자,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실 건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많은 현실적인 이야기와 깊이 있는 콘텐츠로 찾아올게요.